잠깐만, 나 잘못 들어온 것 같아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. <laughs> 저 좀 나갈 수 있게 해주세요. 아이, 미친. 아, 왜 막지를 못해, 병신아. <laughs> 애송이? 이런 양송이 주제에 어디 까불고 있어, 씨. 뭐야 이거. 오, 잠자기도 가능? 하지만 이곳에서 잠잘 수 없어. 아, 자네? <laughs> 아, 야야야야야야, 이거 아니다. 아, <laughs> 뭐하는 짓이야, 이씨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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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어, 좀 세 보인다. 어. 아, 존나 세. 아, <laughs> 아, 그렇다고 다 까불 수 있는 건 아니었구나. 프랑스 상징 문양이에요. 아, 아, 이, 이 문양이? 어, 잠깐만. 야. 어? 도둑 태클하기? 빨리 가, 빨리 가. 도둑 놓친, 야, 뭐야, 버그 뭐야, 이거 왜 이래, 이거. 뭐야, 강아지 앞에서, 야, 고양이 앞에서 뭐해. 어, 알겠습니다. 감사. 여기 육십삼이라는 숫자 있죠? 무슨 뜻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? 그건 바로 육십, 육십, 육십삼 빌딩이 지어진다는 그런, 어, 이 말을 지, 짓기 한 오 초도 안 걸렸습니다. <clears throat> <laughs>